바람이 많이 분다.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. 저는 오늘 강서 서비스 센터로 가고 있는데요. 네, warranty 영상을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흘렀나봐요. 네, 지금 오늘 가는 이유는 warranty를 2년 더 연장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. 10월 21일에 제 차가 출고가 됐기 때문에 이제 20일까지 연장을 하려면 그 안에 5년으로 연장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지금 할인 기간이 아니에요. <laughs> 전화 문의를 통해서 확인한 가격은 170만원 금액이 발생을 하더라고요. 네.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은 자동차 등록증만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서비스센터 가실 때 이 warranty 때문에 가시는 분들은 별도로 예약을 하실 필요는 없다고 해요. 사실 보통은 센터 가시는 김에 구매를 하시거나 연장을 하시거나 하는 분들이 많아서 점검을 받거나 하실 텐데 지금 최근에 꽤 BMW 미니 서비스센터가 굉장히 바쁘죠. 네, 굉장히 바빠서 일단 저도 오늘은 저희 거래처 미팅을 가는 중에 잠시 들르는 거라서 앞으로 2년 더 좀 다른 걱정 없이 차량에 문제가 있으면 이제 fix warranty로 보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정신건강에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서 fix warranty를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어차피 센터에 문제 생겨가지고 점검 받고 이제 보증이 되는 부분들 이렇게 수리를 받거나 교체를 받더라도 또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fix warranty는 그냥 전화 통화나 인터넷으로는 할 수 없냐 이렇게 제가 확인해 보니까요. 다 방문을 하셔가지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단 fix warranty는 서비스 센터 어디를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딜러사에 전혀 상관없이요. 저도 원래는 저쪽 서초 코오롱 이제 센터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이제 시간이 일정이 또 그쪽으로 나서 네, 강서로 보고 있어요. 네, 강서는 이제 바바리안이잖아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이죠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차를 출고한 곳에 상관없이 가까운 지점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에 할인할 때 했었거든요. 할인할 때 했었는데 그때 그냥 5년까지 그냥 풀로 연장했으면 오히려 돈을 아꼈을 텐데, 지금 이렇게 나눠서 하는 바람에 할인할 때 하지도 못하고 한 번에 하면은 또 조금 더 저렴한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오히려 그냥 지금 이래저래 할인할 때 warranty를 연장하시는 분들은 그냥 솔직히 한 방에 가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. Fix warranty를 업그레이드하고 지금 미팅 장소로 가고 있는데요. 제가 확인해보니까 모르겠어요. 이게 좀 약간 그냥 편의를 위해서, 고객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꼭 방문을 하지 않아도 fix warranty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기재하는 부분을 이제 뭐 직원분이 대신 해주시고, 다만 결제를 무통장 입금, 계좌이체로밖에 할 수 없다는 점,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사실 그러면 굳이 안 와도 됐을 것 같은데, <laughs> 네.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그 고객분이 와서 작성을 하고 하시는 게 맞는데, 이제 뭐 시간이 여의치 않다거나 사실 직장인분들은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. 네. 그래서 뭐 아니면 뭐 사실 그 서류를 받아가지고 뭐 작성하신 다음에 팩스로 보내시거나 뭐 이런 방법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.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TMI 정보를 드리자면 강서 서비스 센터는 국민은행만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.